여보세요?
응? 우석이냐?
나는 도지사 김문수입니다.
불났어요? 어디?
도지사 김문수입니다.
에이즈가 불났다고?
여보세요? 경기도지사 김문수입니다.
예? 에이즈가 불났다고?
그 112 우리 남양주 소방서 맞아요?
거기가 어딘데요?
내가 도지사인데 그 이름이 누구예요? 지금 전화 받은 사람.
예?
여보세요? 이름이 누구요?
지방 아줌마가, 아줌마예요? 아저씨예요?
나는 도지사 김문수입니다.
아저씨예요? 근데 우리 전화를 어떻게 알았어요?
아니, 지금 내가 도지사라는데 지금 그게 안 들려요?
예? 목욕탕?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
이름이 누구냐고?
거기 불났다고요? 이상하다.
그래, 알겠어요. 끊어.